안녕하세요. 스타프로그램 2기에 함께하게 된 고등학교 2학년 유희은입니다. 저는 피아노 치기, 글쓰기 등 다양한 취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하는 활동들을 즐겨 하는 편인데요. 근데 이 활동들을 하는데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제가 이렇게 손을 뜯는 버릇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해지면 손을 심하게 뜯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펜을 잡고 쓰거나 악기 같은 것을 다룰 때 피를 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손을 안 뜯으려고 그동안 시도는 많이 했으나 혼자 하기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스텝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아서 이번에는 제대로 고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지원한 두 번째 이유는 혼자 많이 힘들어하다가 저에게 어렵게 털어놓은 친구가 있었는데 저는 그 친구에게 공감이나 위로밖에 해줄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청소년 피어 스페셜리스트로 활동하면서 그 친구뿐만 아니라 그 친구같이 다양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제가 되도록 성장하고 싶습니다. 비록 짧은 기간이지만 성실하게 참여해서 더 성장한 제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